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. 스포츠로만 십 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오클랜드 콜 어빈 사 승 칠 패 삼 점 칠공. 콜 어빈 투수는 이전 경기 십이 분의 육 홈에서 캔자스 상대로 육 이닝 육 피안타 이 실점 일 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육 분의 육 원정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육 이닝 육 피안타 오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. 올 시즌 열두 경기 사 승 칠 패 여덟 경기 킬스 기록. 올 시즌 승리보다 패배가 많은 기록이지만 야수들의 수비 도움을 받지 못한 경기들이 많았다고 생각되며 올 시즌 열세 차례 등판 중 아홉 경기에서 나쁘지 않은 제구력과 움직임이 좋은 패스트볼을 던지고 있는 모습. 올 시즌 홈에서 이 승 오 패 사 점 삼공, 올 시즌 상대전 일 패 육 점 영영 기록이 있다. 엘이 그리핀 캐닝 오 승 사 패 오 점 이. 그리핀 캐닝 투수는 이전 경기 십 분의 육 홈에서 캔자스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오 피안타 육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사 분의 육 홈에서 시애틀 상대로 삼 점 일 이닝 육 피안타 사 실점 패배를 기록했다. 올 시즌 선발 열 경기 플러스 구원 한 경기에서 나와서 오 승 사 패 세 경기 킬스 기록. 그리핀 캐닝 투수는 강속구와 수준급 변화구를 장착하고 있으며 투구 폼이 크고 한계 투구수가 많지 않았다는 것은 보완해야 할 숙제로 나타났고 올 시즌 선발로서는 열 차례 등판 중 다섯 경기에서 안정감을 보였고 이전 경기 포함 나머지 다섯 경기에서는 아쉬운 모습이 나타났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이 패 오 점 이오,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. 코멘트. 원정에서 불안했던 그리핀 캐닝 투수보다는 콜 어빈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선발 매치업이며 불펜 싸움으로 간다면 오클랜드가 유리한 타이밍이다. 오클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. 추천 배팅. 승패 오클랜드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오클랜드 승. 유오 팔 점 오 오버.